네, 1단원 기본도형 대표 문제 1번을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0개의 도형 중에서 삼각형, 사각형, 원이 아닌 도형은 모두 몇 개입니까? 다음 중에서 삼각형을 골라내고 사각형과 원을 골라낸 다음 나머지 도형이 몇 개인지 함께 구해보면 되겠습니다. 먼저 스텝 1, 도형 중에서 삼각형을 고르시오. 삼각형은 어떻게 고를 수 있을까요? 이렇게 각이 3개인 것으로도 구할 수 있죠. 또는 선분이 3개인 것으로도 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는 삼각형이죠. 라도 이렇게 각이 하나, 둘, 세 개 있고 선분이 하나, 둘, 세 개 있기 때문에 삼각형이죠. 그런 식으로 구해보면 삼각형은 라와 사 두 개이죠. 자, 다음 이어서 스텝 2 도형 중에서 사각형을 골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각형은 각이 4개인 것으로 구할 수 있고 또는 선분이 4개인 것으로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가와 마, 아, 아 그리고 마 이렇게 3개 되겠죠. 여기 각이 4개 있습니다. 선분이 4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각형은 가와 마와 라가 되겠죠. 다음, 자, 원을 골라보겠습니다. 원은 어떤 게 원일까요? 원은 각이 없고 선분도 없습니다. 중심으로부터 거리가 같은 원을 지금은 고르는 거니까요. 여기서 자 하나가 되겠습니다. 자는 여기 원의 중심으로부터 거리가 다 똑같죠. 동그랗게 생긴 게 원이죠. 그래서 여기에는 각도 없고 선분도 없죠. 그래서 원은 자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다와 바가 동그랗게 생겼죠. 달걀 모양으로도 생겼고 약간 옆으로 누인 모양으로 생겼는데, 자, 이것도 원이라고 할 수 있지만 여기 단원에서 얘기하는 원은 아닙니다. 이것은 원의 중심에서부터 거리가 다르죠. 여긴 세로가 길고 가로가 짧지요.
여기는 가로가 길고 세로가 짧죠. 그래서 이것은 타원이라고 하는데 일단 원이 아닌 것으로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나는 그러면 어떤 도형일까요? 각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각형이죠. 차는 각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마찬가지로 오각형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각형, 사각형, 원이 아닌 도형은 나와 그 다음에 다, 바, 차, 나, 다, 바, 차. 자, 이렇게 해서 총 몇 개죠? 4개입니다. 그죠? 자, 이 문제에서는 몇 개인지를 물어보았기 때문에 4개라고 답을 써야 되겠죠. 이렇게 나다, 바차 이렇게 답을 쓰면 틀린 답이 되는 거예요. 다음 유제 1번 5개의 도형 중에서 삼각형과 사각형은 모두 몇 개일까요? 자, 삼각형이 몇 개인지 사각형이 몇 개인지를 구해서 더해주면 되겠죠. 자, 첫 번째 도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각이 4개 있기 때문에 사각형, 각이 3개 있기 때문에 삼각형. 자, 이것은 원도 아니고 각이 있고 선분이 있으니까 원도 아니죠. 그리고 중심으로부터 거리가 같지도 않죠. 그래서 이것은 삼각형도 아니고 사각형도 아니죠. 어떤 모양으로 생겼죠? 부채 모양으로 생겼네요. 그죠? 다음 하나, 둘, 셋, 넷, 사각형이죠. 자, 이것도 원인데 타원이죠. 중심으로부터 거리가 세로는 길고 가로는 짧기 때문에 원은 아니지만 일단 삼각형, 사각형이 아니죠. 자, 이 문제에서는 삼각형, 사각형이 몇 개인지 물어보았기 때문에 세어본다면 하나, 둘, 셋 몇 개가 되죠? 네, 세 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하지 않고 이걸 열어야 되나?
계속해서 2번 문제. 도형을 보고 모든 도형의 꼭지점의 개수와 개수의 합과 변의 개수의 합을 각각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꼭지점의 개수의 합을 구하고 변의 개수의 합을 구하라는 얘기죠. 각각 구하라는 얘기는 하나 구하고 또 하나 구해서 두 개를 따로 구하라는 얘기죠. 자, 스텝 1번. 삼각형의 꼭지점과 변은 각각 몇 개일까요? 삼각형의 꼭지점은 자, 이 위에 있는 삼각형을 보고 한번 구해보도록 하죠. 꼭지점이 하나, 둘, 셋. 여기에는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각이 있고 각이 있는 곳에 꼭지점이 있죠. 선분과 선분이 만나서 꼭지점이 생기고 선분과 선분 안쪽으로 각이 생기죠. 꼭지점 3개, 변은 선분 이렇게 하나, 둘, 3개가 생기네요. 다음 사각형의 꼭지점은 여기 하나, 둘, 셋, 4개가 되고요. 변도 역시 세어보니까 4개가 됩니다. 자, 이제 합을 구해야 되겠죠. 아, 원도 있나요? 아, 오른쪽에 원이 있으니까 원도 구해봐야 되겠죠. 원의 꼭지점과 변. 원은 꼭지를 이루는 점이 없죠. 변도 없습니다. 곡선을 가지고 우리가 선분이라고 할 수는 없죠. 그래서 꼭지점 0개, 변도 0개가 됩니다. 자, 이제 도형 3개, 삼각형, 사각형, 원의 꼭지점의 개수의 합은 자, 이렇게 더해주면 되나요? 꼭지점의 개수의 합을 더하면 3과 4와 0을 더하면 7개가 되죠. 다음 변의 개수의 합은 오른쪽에 변의 개수의 합을 이렇게 더해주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3과 4와 0을 더해서 7개가 되죠. 자, 이렇게 하면 각각 구한 게 되죠. 7개, 7개. 이것을 뭐 합해서 17개라고 한다거나 하나만 구해버리면 원하는 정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다음 유제 2번. 삼각형 2개, 사각형 1개, 원 1개가 있습니다. 여기 사각형이 있고 삼각형이 2개 있고 원이 1개가 있죠. 네 도형의 꼭지점은 모두 몇 개입니까? 꼭지점만 구하면 되죠. 자, 처음 도형부터 한번 구해볼게요. 꼭지점 하나, 둘, 셋, 4개. 자, 사각형은 각이 4개, 변이 4개, 꼭지점이 4개네요. 삼각형 꼭지점 3개, 또 하나의 삼각형 꼭지점 3개, 원은 꼭지점이 없다고 했죠. 0개. 그래서 모두 구하기 위해서 더해보면 4 더하기 3 더하기 3 더하기 0을 하면 얼마가 되죠? 10개가 되죠. 모두 10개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연습 문제 1번. 도형에서 찾을 수 있는 선분은 모두 몇 개입니까? 자, 오른쪽에 느낌표를 보니까 선분에 대한 설명이 나오죠. 두 점을 곧게 이으면 선분이죠. 점 하나, 점 하나를 이어주면 선분이 됩니다. 자, 함께 선분이 몇 개인지 세어볼까요? 자, 이렇게 하나 있나요? 다음 두 개, 여기에 세 개, 여기 네 개, 이렇게 다섯 개, 마지막으로 여기에 6개까지 있어서 이 편지 봉투 도형에서 찾을 수 있는 선분은 모두 6개가 됩니다. 다음 2번 도형 중에서 삼각형은 모두 몇 개일까요? 여기도 느낌표를 참조해 보면 삼각형은 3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여져 있어야 된다고 하죠. 선분 3개로 이렇게 둘러싸여져 있다. 막혀 있어야 되죠. 닫혀 있어야 됩니다. 그렇게 해서 꼭지점이 3개 나오고 변이 3개 나오고 각이 3개 나오면 삼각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삼각형 3개가 있고 나머지 2개는 자, 이쪽 부분이 닫혀 있지가 않죠. 그래서 삼각형이라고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도형도 아니죠. 그래서 삼각형은 모두 3개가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연습 문제 3번. 자, 어떤 도형에 대한 설명일까요? 꼭지점과 변이 없고 동그란 모양입니다. 아이고, 제가 잘 못 그렸죠? 자, 이것은 원에 대한 설명입니다. 꼭지점이 없고 변이 없고 동그란 모양이죠. 그리고 하나를 더 붙여본다면 원의 중심에서 거리가 이렇게 똑같아야 되죠.
다음 4번 문제. 삼각형과 사각형이 모두 10개가 있습니다. 10개 도형의 변의 개수를 구해서 합을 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변의 개수의 합을 구해볼게요. 자, 하나씩 차근차근히 변의 개수를 구해보죠. 변의 개수 3개, 3개, 4개, 3개, 4개, 4개, 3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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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개. 자, 다 구했죠. 이제 합을 내기만 하면 되죠. 자, 이것을 더하기 식으로 나타내어 보면 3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4 더하기 3 더하기 3 더하기 3 더하기 4로 나타낼 수가 있겠죠. 중복이 되거나 빠진 게 있는지 잘 체크를 해봐야 됩니다. 총 10개니까 10개인지 확인해 보면 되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제 더하는 게 문제인데요. 어떻게 더하면 쉽게 더할 수 있을까요? 두 개씩 짝을 이루어서 더해볼까요? 6개가 되고 7개가 되죠. 8개, 6개, 7개가 되죠. 그리고 난 다음에 또 다시 두 개씩 더해주면 13개, 14개, 그리고 7개가 되죠. 한번 정리해보면 이제 13 더하기 14 더하기 7로 덧셈이 줄어들었죠. 두 개를 더하면 27이 되고 마저 더해주면 34가 되죠. 그래서 변의 개수의 합은 34가 되겠습니다. 자, 계속해서 연습문제 5번입니다. 자, 도형 중에서 선분으로 이루어진 도형은 모두 몇 개인지 알아봅시다. 자, 1번 타원은 선분으로 이루어져 있지 않죠. 2번 사각형은 4개의 선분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다음 여기도 4개의 선분, 여기는 선분으로 이루어져 있지 않죠. 사각형 선분 4개로 둘러싸여져 있고 삼각형 선분 3개로 둘러싸여져 있죠. 마찬가지의 경우죠. 여기에 가운데 있는 원은 타원, 계란 모양의 타원은 선분으로 이루어진 도형이 아닙니다. 그래서 총 몇 개죠? 1, 자, 순서를 매겨보면 1, 2, 3, 4, 5, 6번까지. 그래서 총 6개가 되죠.
다음 6번 문제. 자, 글을 읽고 기역, 니은, 디귿을 구해서 다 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각형은 이러면 우리가 우선 삼각형을 그리고 풀면 더 이해가 빠르겠죠. 자, 몇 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여져 있죠? 세 개의 선분으로 둘러싸여져 있죠. 사각형은 사각형 그려보면 되죠. 자, 꼭지점 하나, 둘, 셋, 넷, 네 개. 자, 그리고 삼각형보다 변이 몇 개 더 많습니다. 그럼 사각형의 변을 구해보면 되죠. 사각형의 변의 개수는 4개, 삼각형의 변의 개수는 3개이니까 사각형은 삼각형보다 변이 1개 더 많습니다. 그래서 기역, 니은, 디귿을 더하면 3 더하기 4 더하기 1이 되어서 값은 얼마죠? 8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심화 문제입니다. 1번 태연이는 학교에서 선분을 배웠습니다. 집에 돌아온 태연이가 방 안에 있는 도형 조각을 선분의 개수가 많은 순서대로 책상 위에 올려놓을 때 가운데 위치에 놓아야 할 도형 조각은 어느 것일까요? 가나 다라 마바 중에 하나가 되겠죠. 지금 이대로 두면 가운데 있는 도형 조각은 다가 되겠죠. 하지만 이것을 다시 배치를 해야 됩니다. 어떻게 배치한다고요? 선분의 개수가 많은 순서대로 배치를 한다고 합니다. 자, 그럼 먼저 우리가 선분의 개수를 한번 구해볼까요? 가부터 구해볼게요. 하나, 둘, 자, 구할 때 헷갈리지 않도록 왼쪽 위에서부터 시작해서 시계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우리가 변을 세어봅시다. 자, 여기서부터 세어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선분이 다섯 개가 되죠. 여기서부터 세어보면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선분의 개수 네 개. 여기서부터 이렇게 세어보면 하나, 둘, 세 개. 자, 이건 좀 어렵죠? 여기서부터 세어볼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여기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죠. 자, 선분의 개수를 다 구했으니까 이제 선분의 개수가 많은 순서대로 왼쪽부터 새롭게 조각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뭘 넣어야 되죠? 라를 넣어야겠죠. 라를 넣고 그 다음에 마를 넣겠죠. 다음에 선분의 개수가 5개인 가를 넣고 나를 넣고 다를 놓으면 되죠. 총 도형이 몇 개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네, 5개를 순서대로 책상 위에 올려놓았습니다. 이렇게 했을 때 가운데 있는 도형 조각은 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가가 되겠습니다. 아처럼 보이네요. 가입니다. 아는 없죠. 다음 2번 문제. 진석이는 사각형 모양의 색종이, 자, 이렇게 사각형 모양의 색종이죠. 색종이에 그림과 같이 이렇게 대각선으로 점선을 그었습니다. 자, 점선을 따라서 어떻게 했다고요? 잘랐다고 하죠. 잘랐을 때 생기는 도형의 꼭지점의 개수의 합을 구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걸 놓고 우리가 자른 것을 연상을 하기는 쉽지 않죠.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리가 자른 도형을 새롭게 옆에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잘라내고 잘라내면 어떤 그림이 그려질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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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려져 나오겠죠. 잘려져 나오고 가운데 이게 남겠죠. 이렇게 잘라서 떨어졌죠. 우리가 이렇게 가위로 여기 점선 부분을 오려냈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른 도형을 그려놓고 이제 꼭지점의 개수를 세어보면 되겠습니다. 자, 1번, 2번, 3번, 4번, 5번의 순서로 꼭지점의 개수를 구해볼게요. 자, 1번, 2번, 3번, 4번, 5번. 자, 1번의 꼭지점은 몇 개죠? 3개. 2번도 3개. 3번도 3개. 4번도 3개. 5번은 4개죠. 왜 그럴까요? 1, 2, 3, 4번은 삼각형이죠. 그래서 꼭지점이 3개가 되고 5번은 사각형이라서 꼭지점이 4개가 됩니다. 이제 합을 구하면 되죠. 다 더해주면 됩니다. 2개씩 더해주면 6, 6, 또 2개 더해주면 12. 자, 마저 더했을 때 16이라는 수가 나오나요? 그래서 2번 꼭지점의 개수의 합은 16이 되겠습니다.